검수완박은 국가를 포기하는 것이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5월 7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광화문 이승만광장에서 열리는 검수완박 결사반대 국민대회 참가 대구 경북지역 버스편을 안내해드립니다. 신청 접수인 노선별 출발 장소와 시간을 안내해드립니다. 1호차 권장진 3208-9114, 김태경 2047-6150, 이설화 2207-2826, 반월당 현대백화점 앞 오전 7시 정각 출발, 서부경찰서 앞 오전 7시 15분 출발, 칠곡 IC 오전 7시 35분 출발, 구미 IC 오전 8시 5분 출발.
2호차 김분연 9999-1927 화원고등학교 오전 7시 20분 출발. 성서홈플러스 오전 7시 35분 출발.
3호차 임명희 5170-0675, 류정현 8853-8837, 서부정류장 1호선 2번 출구 앞 오전 7시 정각 출발, 상일 롯데백화점 건너 삼성디지털 매장 앞 오전 7시 5분 출발, 성서 홈플러스 앞 오전 7시 20분 출발.
4호차 이진식 7714-7200 강대환 9297-6622 반월당 현대백화점 앞 오전 7시 정각 출발. 반곡의 대구은행 앞 오전 7시 5분 출발. 달성고등학교 앞 오전 7시 10분 출발. 성서 홈플러스 오전 7시 20분 출발.
5호차 박대복 752-8472, 경산역 오전 6시 50분 출발, 천주 성산병원 건너편 오전 7시 정각 출발, 죽부미 식당 앞 오전 7시 10분 출발, 반월당 오전 7시 20분 출발.
6호차 이선영 9214-2504 반야월역 오전 6시 30분 출발. 율하역 안심초교 쪽 오전 6시 40분 출발. 동구청 앞 오전 6시 50분 출발. 경대교 앞 오전 7시 15분 출발.
7호차 황인석 3530-2286, 이은혜 5037-2208, 신천역 6번 출구 오전 7시 정각 출발, 동구청 건너 피자의 땅 오전 7시 15분 출발, 방촌역 1번 출구 새마을금고 오전 7시 30분 출발.
8호차 최다스림 7232-0091 최수은 8353-0156 어린이회관 오전 7시 정각 출발. 방촌역 오전 7시 30분 출발.
9호차 임성훈 8581-2929, 강한나 9363-5173, 대실역 2번 출구 오전 7시 정각 출발, 서재 금봉상가 오전 7시 20분 출발.
10호차 신종철 9600-0633 윤봉한 5559-9810 현풍 테크노폴리스 다이소 앞 오전 7시 20분 출발. 성서 홈플러스 앞 오전 7시 45분 출발. 칠곡 IC 오전 7시 55분 출발.
신청기간 및 참가비 안내입니다. 5월 6일 금요일 오후 12시까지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가비는 일반인이 35,000원, 초중고 학생은 10,000원으로서 삼식과 과일, 커피, 생수를 제공합니다.
박병석 국회의장. 검수완박 통과되면 대한민국 역적이다.
검수완박 결사반대.
검수완박 헌법
검수완박 부패 완박.